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팔바트는 그냥 너무 많으니까 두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가기 싫다. 아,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. 아, 너무 더워. 벌써 더워. 장렬하는 태양. 한국 가면 이제 이런 거 없다고. 바로 쳐준다고. 이제야 인도가 나오네. 어, 다 온 것 같은데? 이 앞이구나. 여기입니다. 두들? 두들 먹어볼까? Is this this one?
Okay.
Strawberry soda one.
Uh, size. Big size, small size.
Size? Uh, medium size. M. 아, 큰 걸로 시키다 그랬나? 너무 작은데? 음, 맛있다.
One hundred and twenty baht.
아, can I scan?
Yes.
Yeah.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맵다. 너무 매워. 이제 뭐 할 거냐면 카페를 갈 예정입니다. 어우, 미쳤어. 막아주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. 진짜 한국 사람들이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다. 너무 그 동남아 느낌이 확 난다. 저런 거 먹어야 진짜 동남아 온 느낌이 나지. Hello. 여기구나. 가격대가 꽤 나가네. 아, 배불러. 아, 근데 분위기는 너무 좋다. 이제 어딜 가냐면 예술가 마을인데 한참 가야 되네. 아, 진짜 읽어버리겠어.
저길 갈 겁니다. 카오쏘이님만. 맛은 어떨지 모르겠네. 개나 주는, 개나 소나 주는 미슐랭. 어떤지 한번 먹어봐야지. 아, 줄 서서 기다려서 먹는 사람들도 있던데. 여긴 것 같은데? 아, 메뉴는 다양하네. 아, 되게 맛있겠다. 아, 도시락도 파는구나, 여기가. 김치, 이건 뭐 비건 메뉴인 것 같고. 타이 오믈렛? 타이 오믈렛 한번 먹어봐야겠다. 이게 오믈렛이구나. 누들이 이만큼밖에 없는데? 응. 너무 맛있다. 음. 숙소 돌아가는 길에 선물도 좀 사가고 이제 숙소 들어가서 짐 정리하고 공항 가야지. 진짜 좋았다. 힐링 제대로 하고 온 것 같아. 물가도 싸고. 혼자 여행을 고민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제 영상이 뭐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무난하다? 혼자 여행하기에 되게 무난하다? 뭐 볶음밥 같은 것도 막 오십 바트, 육십 바트 하는데 그거 하나로 따지면 이천 원, 이천사백 원 정도 하니까 해외여행에 처음이신 분들은 입문하기에는 진짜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. 좋은. 만약 이 영상을 보면 막 대단한 걸 한 건 아니고 진짜 이 주 전에 여기 오기 이 주 전에 급하게 그냥 여기 가야겠다라고 그냥 예약하고 바로 온 거라 뭐 사실 그간에 제대로 뭐 알아보지도 못했어요. 그냥 진짜 딱 내가 그 구글맵을 보고 딱 포인트만 저장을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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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 라고만 저장해놓고 동선을 짜보자, 내가 가고 싶은데 동선을 짜보자, 그렇게 해서 계획했던 것 같아요. 원래 저 완전 계획형인데 그렇게 치밀하진 않지만 꼭 가고 싶은 데만 해야 되는 것만 딱 정해놓고 크게 안 하고 그냥 뭐 두세 가지 정도만 딱 해놓고 그 안에서 되게 좀 자유롭게 놀고 싶은 그게 저랑 맞는 것 같아요. 제 여행 스타일은. 언제 또 이걸 해보겠어. 언제 또 내가 이런 데 놀러 오고 하겠어. 낭만이 최고지.
가기 싫다.